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휴림로봇 말씀드립니다. 아직까지 그 흔드는 조정이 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로봇 섹터가 좀 주춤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그러면 지금 수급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재료에 따른 강도가 약한 것이냐, 만약에 약하다고 한다면 또는 강하다고 한다면 다시 돌릴 수 있는 시점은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될 것인가, 네, 이런 부분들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여러분들께 실적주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 꼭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휴림로봇 말씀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조정인데 아주 그 강력한 조정은 아니에요. 그죠? 강한 조정은 아니다. 네, 이것은 우리가 거래 부분을 보면 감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지금 로봇 섹터의 움직임들은 뭐 그다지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지금 네, 강하진 않고 여러 섹터별로 순환이 되기 때문에 로봇 섹터만 강한 법은 없고 좀 흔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전체에서 주도를 하고 있지만, 네, 이것도 흔들흔들하고 있으면서 더 쭉 치고 나가지를 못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네, 다른 로봇 섹터들의 움직임도 좀 흔드는 모습이 아직까지는 전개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휴림 로봇도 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탁 들어 올리는 시점을 우리가 정확히 나온다고 한다면, 네, 그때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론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실시간 속보나 그 타임에 예상에 상당히 도움이 좀 되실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말씀드렸고요. 다만 지금은 휴림 로봇과 관련돼서 또 로봇 섹터와 관련해서 재료가 간간히 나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자, 이 재료의 강도가 재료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가는 민감도가 좀 약하죠. 호재에 둔감하다. 네, 이게 역시 좀 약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토론 게시판 같은 데 보면은 감사 보고서 제대로 나오냐 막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네, 이큐셀이 상폐가 돼서 비상장으로 갔지만 그거는 지금 현재 휴림 로봇의 감사 보고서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여러분들이 되게 그 실적 발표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당기순이익도 내고 있고 영업손실이 물론 나긴 했지만 막 큰 수준은 아니고 그다지 그렇게 크게 압박을 받을 상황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뭐 자본금 대비해서 뭐 자본 총계 같은 경우도 비교적 이제 원만하고요.
그렇게 크게 하자를 잡을 만한 그런 상황이 없습니다, 지금. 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그 오너 측을 생각하면은 그 부분이 다소 걸림돌이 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그 부분 때문이라고 한다면 주가가 이렇게 오르지도 않아요. 그죠? 네, 우리가 그 약점은 있지만 휴림 로봇의 계열사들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약간 잡음이 발생한 거지 휴림 로봇 자체는 지금 이제 문제가 없으니까 이 감사 보고서가 아직 안 나왔다고 해서 이걸 우려하는, 미리 걱정하는 그런 상황으로 연결시킬 필요는 없다. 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다만 이제 로봇 섹터가 좀 조정이고 다시 좀 구심점이 되려고 한다면 좀 예열 과정이 좀 필요한 거죠. 예열. 예열 과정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간다든가 아니면 좀 더 밑으로 내려서 다시 올린다든가 막 이런 패턴이 될 수는 있겠죠. 지금 당장 올라가기는 좀 버겁고요. 그러니까 요 예열 과정을 보고 타이밍이 오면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그 정도로 우리가 보는 게 좋고요. 너무 부담을 가질 상황이 절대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종목과 관련한 정보는요, 여러분들이 휴림 로봇이라고 이 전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꼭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문자 주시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뜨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